응.
자, 부투핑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래, 간다. 부투핑. 자, 부투핑을 뽑는다. 푸바오도 있네. 자, 부투핑. 아, 뭐야. 저기 막대기. 아, 저거 수에 걸렸네.
네.
괜찮아, 하츄핑.
네.
5번이나 더 있어.
네.
알겠어. 샷! 오!
그래서요. 네.
저 줄서서 찍는데.
그지?
유튜버야 누가 봐.
아이고, 들켰네요.
저희 몇 번 남았어요?
4번 남았습니다.
4번.
힘내세요.
알았어.
오, 되겠다. 오, 되겠는데?
아이고, 아이고, 근데 뒤 많다.
오, 설마.
아, 아직도 있구나.
아.
오!
오, 오, 잘했다.
오!
오, 잘했는데?
오! 오!
될 것 같은데. 딱!
오!
됐다. 아이고, 돌아왔다.
아, 아깝다.
이제 되겠다, 되겠다.
되겠다, 되겠다.
몇 번 남았어?
2번.
2번 남았네.
이제 두 번에 안 되면 가는 거야, 저희가. 미련을 버리는 거야.
아,
자기가 엄마랑 통화했어.
이겨내자. 오빠 화이팅!
저희 잘하고 오래.
알았어.
카드 몇 개 넣어?
우와!
아무것도 아니에요.
안 돼.
아, 마지막.
마지막 하고 출발하겠습니다.
아,
내일 또 돌아오는 길 하면 되지.
아니에요. 거기 티니핑 없을 거예요.
그 문이 혼자 있을래?
아니요. 될 것 같다.
아, 방향 맞는데.
마지막이면.
방향 맞는데.
아슬아슬하다.
제발. 오! 잠깐만. 이게 안 된다고?
와, 이게 안 돼?
한 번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 한 판.
저 그러다가 다 탕진하는 거야.
아니에요. 딱 한 번만 하면 돼요.
진짜 한 번만 해봐, 한 번만 해봐.
네.
아유, 용돈 많이 가져왔네.
하츄핑 오빠가 뽑아줄게.
네, 어머니. 예, 예.
오, 잘했다, 잘했다.
설마.
네. 어디 휴게소에서 전화 눌러서.
아, 오, 한 번만 하면 되겠다.
네, 그럼 카드가 무슨 카드죠, 어머니?
오빠, 뽑아줘. 알겠어. 아, 오, 될 것 같은데 이제 나올 것 같아요. 부투핑. 자, 부투핑을 뽑자.
그런데
부투핑을 뽑자. 오빠 화이팅! 알겠어. 첫 부투핑.
주혁아 감각이 되게 좋네.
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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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아! 한 번만 하면 더 뜰 것 같은데.
네, 안 그래도 좀 전에 카드를
<laughs>